여보, 지금 어디야? 시간이 8시가 넘었는데 왜 아직도 집에 안 들어오는데?
나 아까 퇴근하고 지금 회사 후배들이랑 한잔하고 있지. 오랜만에 회식하는 거라서 오늘 좀 늦게까지 놀다가 들어갈 거야. 혹시 나 기다리는 거라면 저녁 대충 먹고 먼저 자.
아니, 내가 당신 기다려서 이런 게 아니라 어머님 방금 집에 오셨잖아. 왜 어머님이 오시는데 나한테 말 한마디 안 해줄 수가 있어.
우리 엄마? 오늘이 무슨 요일이지? 벌써 목요일이야? 내가 깜빡했다. 진짜 미안.
깜빡할 게 따로 있지. 어머님이 오시겠다고 지난주부터 당신한테 이야기를 하셨다는데 왜 지금까지 나한테 말 한마디 없었냐고.
당신 지금 나한테 화내는 거야? 바쁘게 사회생활 하다 보면 깜빡할 수도 있는 거지? 어차피 내일 낮에 친척 결혼식 가시려고 오신 거라서 신경 안 써도 돼. 하룻밤 주무시고 내일 바로 가실 거야.
그러기에는 지금 내 주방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시면서 탄창에 있는 물건 다 꺼내시고 대청소하고 계시는데 어머님 좀 말려봐. 대체 왜 저러시는 거야?
엄마가 대신 청소해주면 좋은 거지. 당신 평소에 청소 많이 하지도 않으면서.
아니, 나는 내가 알아서 살림하는 스케줄이 있어. 주방 청소는 주말에 내가 알아서 하면 되는데 대체 왜 저러시는 거야? 퇴근하고 방금 집에 왔는데 어머님 때문에 쉬지도 못하잖아. 회식이고 뭐고 당장 집으로 들어와. 빨리 와서 어머님 좀 말려.
오늘 이 자리를 내가 만든 자리인데 어떻게 내가 먼저 일어나? 이 차는 나도 꼭 가야 돼. 12시 전까지는 들어갈 테니까 우리 엄마랑 잘 놀고 있어.
진짜 어이가 없다. 당신은 왜 매번 이런 식인데? 그거 한번 이야기해주는 게 어려워. 내가 어머님을 모시고 오지 말라는 것도 아니잖아. 나도 집 청소하고 반찬이라도 만들어 놓고 준비할 시간이 있어야 할 거 아니야.
엄마가 당신한테 잔소리하는 이유는 다 애정이 있어서 그런 거야. 아무튼 다음에는 안 잊어버리고 미리 얘기해줄게. 근데 우리 엄마 빈손으로 오신 건 아니지? 반찬 뭐 만들어 오셨어?
너 지금 그게 나한테 할 소리라고 생각해? 냉장고 열어서 문틈에 먼지가 있는지 손가락으로 닦아보시더라. 진짜 너무하시는 거 아니야?
그럼 이참에 닦으면 되는 거지. 소름 끼칠 일이 뭐가 있어? 깨끗한 환경에서 살면 너도 나도 좋으니까 이참에 청소하는 법 좀 배워. 엄마가 옛날부터 나한테도 그러셨다니까? 내 방에 머리카락 하나라도 떨어져 있으면 그때는 바로 등짝 맞았어.
아, 진짜 이번이 마지막 경고야. 앞으로 한 번만 더 나한테 말도 없이 어머님이 찾아오면 넌 이 집에 한 발자국도 못 들어올 줄 알아.
뭘 그렇게까지 해? 그래도 우리 엄만데 너도 편하게 생각하면 좋잖아? 정 그러면 장모님도 한번 오시라고 해.
싫어. 싫다고. 진짜 스트레스 받아서 돌아버릴 것 같아. 내 집에서 편하게 있고 싶어. 한 번만 더 말도 없이 찾아오시면 현관문도 안 열어드릴 거야.
알겠어. 다음에 내가 꼭 이야기할게. 최대한 빨리 들어갈 테니까 조금만 참고 있어.
결혼하고 이제 1년 조금 지났는데 아무 때나 찾아오는 시어머니 때문에 너무 큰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살았습니다. 시댁이 2시간 정도 떨어진 지방에서 살고 계셔서 결혼할 때만 해도 얼굴 자주 보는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생각보다 이런저런 이유로 어머님이 자주 올라오시더라고요. 오실 때마다 직접 만든 반찬도 가져다 주시는 등 어머님께서는 장가간 아들 걱정하는 마음에 그러시는 건 알겠는데 저한테 미리 한마디 말도 없이 오시니까 굉장히 피곤했습니다. 특히 결벽증에 가까울 정도로 청소를 하시는 어머님 때문에 오실 때마다 저희 집안을 샅샅이 뒤지고 다니면서 먼지를 닦고 어머님 성에 찰 때까지 정리를 다시 하시더라고요. 저는 저대로 알아서 살림하는 중이고 특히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편하게 쉬고 싶은데 어머님이 몇 시간 동안 청소를 하시면 저도 같이 해야 하잖아요? 너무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았는데 무신경한 남편 때문에 더 열이 받았습니다.
나 방금 집에 돌아왔다. 내가 주고 간 반찬은 잘 먹고 있니?
네, 어머님, 당연하죠. 어머님 가시고 난 뒤에도 계속 잘 챙겨 먹고 있어요.
국은 소분해서 냉동실에 얼려뒀으니까 하나씩 꺼내서 녹여 먹고 반찬도 한꺼번에 꺼내놓지 말고 조금씩 덜어서 먹어라.
네, 알겠어요, 어머님. 앞으로는 웬만한 반찬은 저희가 알아서 해 먹을게요. 직접 무거운 거 들고 오시는 것도 힘드실 텐데.
그래서 너가 돌아버릴 것 같았니?
네? 무슨 말씀을?
나 때문에 돌아버릴 것 같다면서? 앞으로는 집에 들어오지도 못하게 문 잠가 버린다면서?
아니요, 어머님. 그런 뜻이 아니라.
앞으로는 내가 너희 집에 반찬 들고 가는 일 없을 테니까 안심해라. 늙은이가 눈치 없이 굴어서 미안하구나. 한 번 더 그랬다가는 우리 아들이 집에도 못 들어가고 쫓겨나지 않겠니? 이제 날씨도 추워지는데 내 아들 밖에서 벌벌 떨면 어떡해?
어머님, 제가 남편이랑 이야기한 부분에서 조금 오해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저 어머님 오시는 거 괜찮은데 남편이 미리 말을 안 해줘서 그런 거죠. 어머님 가져다 주시는 반찬도 맛있고 좋은데 제가 싫어하는 건 아니에요.
내가 오해 두 번 시켰다가는 내가 너희 부부 사이 갈라놓을지도 모르겠다. 우리 입은 삐뚤어졌어도 말은 바로 하랬다고. 내가 너희 집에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야. 내 아들이 너가 한 반찬이 맛이 없다고 하도 난리 부르스를 쳐서 그래서 내가 반찬 만들어서 가지고 간 거야. 나라고 힘들게 만들어서 무겁게 이고 너희 집까지 가는 게 좋아서 그러는 줄 아니? 너가 밥을 제대로 차릴 줄 알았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거 아니냐.
네, 알겠습니다, 어머님. 앞으로 더 노력할게요.
그리고 내가 이런 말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너가 집에 오는 거 불편하다니까 어쩔 수 없이 이야기할게. 아무리 맞벌이 한다고 해도 너는 집안꼴이 크게 뭐니 대체? 세상이 아무리 바뀌어도 살림은 여자가 맡아서 하는 거야. 남들 보기 부끄럽지도 않니? 주말에 한다고 밀어놓지 말고 틈틈이 치워. 괜히 내 입에서 잔소리 더 나오게 하지 말고.
네, 어머님.
그래 쉬어라. 나도 더 길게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
남편이 뭐라고 어머님께 이야기했는지는 모르지만 안 들어도 뻔한 상황이었죠. 눈치가 없는 건지 저를 엿먹이려고 일부러 그러는 건지 더는 못 참고 저도 폭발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당신 진짜 일부러 그러는 거야, 뭐야? 나 엿먹이려고 작정했지?
내가 또 뭘 어쨌다고? 너가 해달란 대로 했잖아. 우리 엄마를 더 이상 집에 오지 말게 해달라며?
그럼 당신이 대충 핑계를 만들어서 부드럽게 이야기했어야지. 내가 했던 말을 그대로 전달해. 너는 내가 욕먹는 게 즐겁니?
말해달라고 해서 해줬는데도 뭐라 그러냐? 그럼 내가 엄마한테 어떻게 말을 했어야 하는데? 그때도 이야기했지만 나는 엄마가 집에 오는 게 좋아. 당신도 장모님을 집으로 부르라니까? 난 괜찮아.
됐다 됐어. 너랑 계속 이야기하면 이것까지 너희 엄마한테 가서 이르겠지. 내가 무슨 말을 더 할 수 있겠냐.
엄마가 왜 그러냐고 묻길래 그냥 사실대로 이야기한 것뿐이야. 너 욕먹이려고 그런 게 아니라니까?
눈물나게 고맙다 진짜. 당신이 지금까지 내 입장에서 생각해 본 적 있어? 됐어. 너도 똑같이 당해봐야 돼. 그래야 내 심정을 이해할 수 있지.
장모님 얼마든지 오시라고 해. 나는 전혀 상관없다니까?
남편은 결혼 전부터 저희 엄마를 전혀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그도 그럴 것이 우리 친정엄마가 정말 착하고 본인 할 말도 잘 못하시는 분이거든요. 남편한테 맛있는 음식 해주시고 잔소리 한번 못하시니까 남편은 저희 엄마를 전혀 불편해하거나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오신다고 하면 맛있는 장모님 음식을 먹을 수 있다면서 좋아했어요. 그래서 저렇게 여유만만인 것 같은데 저도 남편 좋은 꼴은 보기 싫더라고요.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 저만의 해결책을 찾았고 한 달이 지났을 때 남편이 먼저 항복 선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보, 이번 주말에도 장인어른이 우리 집에 와서 내내 주무신대?
뭐야, 같은 집안에 있으면서 뭐하러 카톡을 해? 당신 설마 밖으로 나간 거야?
아니야, 나 지금 안방 화장실에 있어.
거기서 왜 나한테 카톡을 하고 난리야? 할 말 있으면 거실 나와서 나한테 하면 될 텐데.
장인어른이 바로 옆에 계시잖아. 이번 주에도 또 우리 집에서 계속 주무실 예정이냐고.
당신은 우리 아빠 하는 얘기 못 들었어? 아빠가 다니는 볼링 동호회에서 주말마다 이 동네에서 대회를 한다니까? 겨울 내내 주말엔 우리 집에 계실 예정이야. 왜? 불편해서 그래? 겨우 주말에 하루 이틀 와서 잠만 자고 가시는데 그게 뭐가 불편해서 난리야?
그럼 내가 장인어른이 안 불편하겠냐? 자꾸 나한테 운동하러 가자고 그러신다고. 지난주에도 팔씨름 하자고 하셔서 적당히 상대해드리려다가 팔에 알배겨서 며칠 고생했어.
우리 아빠 팔뚝을 봐라. 평생 운동이 취미이신 분인데. 당신이 적당히 한 게 아니라 전력으로 해도 못 이기겠지. 안 그래도 내일 새벽에 사위 데리고 등산 가야겠다 하시더라. 당신 체력이 너무 없어 보여서 안 되겠대.
뭐? 등산을 간다고? 나 새벽에 등산 가면 큰일 나. 한 번도 가본 적 없는데? 진짜 산 올라가다가 쓰러질지도 모른다고.
이참에 한번 해보는 것도 좋잖아. 나도 당신 너무 비리비리해서 운동 좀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우리 아빠랑 친해져서 같이 운동하러 다니면 딱 좋겠네.
내가 불편하다고. 당신 입장 바꿔서 한번 생각해봐. 안 그래도 운동하기 싫은데 장인어른이랑 내가 같이 운동하고 싶겠어?
그러는 너는 나하고 입장 바꿔서 생각해 본 적 있어? 어머님 허구한 날아서 나한테 잔소리 하시는데.
좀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역시 이것 때문에 그랬었구나. 일부러 장인어른 불러서 나 불편하게 만들려는 속셈이었지?
노리긴 뭘 노려. 그리고 노렸다고 하면 뭐가 달라져? 당신이 불편하고 아빠랑 같이 운동하기 싫으면 직접 싫다고 말을 하던지 당신이 알아서 해. 나는 신경 안 쓸 거니까.
알겠어. 내가 미안해. 우리 엄마한테 다시 전화해서 집에 불쑥 찾아오지 못하게 할게. 이번엔 진짜 약속해.
또 내가 그랬다고 하려고. 한 번 속지 내가 두 번 속냐?
아니야. 이번엔 진짜 내가 싫다고 할게. 걱정 마. 내가 불편해서.